네, 선생님.
예, 예,
네, 이번 시간 2023년 계묘년 용띠의 상반기 운세 남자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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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생 24세 남자분들 운수는 보통입니다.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이사, 이동, 투자는 길하죠. 뭐 금전 문제에 있어서, 문서의 문제에 있어서 집을 뭐 사든 뭘 사든 부모님이 본인들 앞으로 하든 상관없어요. 운은 길하죠. 뭐 본인들이 뭐 크게 투자할 일이 있겠냐마는 그래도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다. 돈이 많이 있는 사람이 적게 투자하는 게 표시가 안 나는데 돈이 없는 사람이 없는 가지고 투자하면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투자 부분에서 좀 신경 쓰시고 본인 자신한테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친구나 아는 사람한테 조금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나이는 어리지만 주식, 증권, 비트코인 2023년도에 투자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외적인 부분은 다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취업, 시험, 공부, 자격증 이런 부분은 괜찮아요. 취업을 한다든지 자격증을 취득한다든지 면접을 본다든지 시험을 봐서 공부를 해서 뭐 이런 부분도 다 나쁘지 않고 괜찮게 풀립니다. 건설 쪽이나 중장비 쪽 이런 쪽도 잘 맞고요. 금융계통도 잘 맞고 돈 넣고 돈 먹기 이런 쪽도 잘 맞긴 잘 맞는데 조금은 너무 템포를 빨리 하지 말고 좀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으로 이민 가든지 여행을 가든지 유학을 간다든지 외국 나가는 운이 들어와 있거든요. 출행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괜찮고요. 상반기 때는 고집 때문에 망할 수가 있거든요. 쓸데없는 고집 부리다가 쓸데없는 오기 부리다가 실수 아닌 실수를 해서 힘들어질 수가 있고 똥고집 때문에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라. 그렇게 하고 웬만하면 직장 다니신 분들은 직장을 옮기지 마라. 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이 직업을 그만두고 난 다른 직업을 선택할 거야. 그래도 웬만하면 상반기 때는 직업을 바꾸지 말고 직장을 바꾸지 마라. 그렇다 하면 백수가 될 수가 있거든요. 또 의외로 경진생들이 백수가 꽤 있죠. 이거 이제 일을 못 잡아서 직장을 못 잡아서 할 건 많고 생각은 많은데 일단 실천을 못 하죠. 그러다 보니까 백수 아닌 백수가 좀 꽤 있죠.
사건, 사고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해이다. 사건과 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해니까 매사에 조심할 것. 그 다음에 나는 왜 여자가 없을까? 다른 아들은 여자가 있는데 나는 왜 없을까? 신세 한탄할 수 있는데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시고 좋은 게 좋다고 좋게 보면 좋게 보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외통수 고집이 좀 있거든요. 외통수 고집을 좀 버리시고, 아까부터 제가 계속 고집 고집 고집을 하는데 보기보다는 좀 고집이 세죠. 특히 외통수 같은 고집이 있죠. 고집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분들은 고집 때문에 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라. 시험에 떨어졌거나 시험을 봤는데 뭐가 잘 안 돼서 낙담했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다시 재도전하시면은 성공하십니다. 재도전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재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말씀드리죠. 이분들은 이제 구내염, 입에서 뭐 이제 냄새가 나거나 입안이 안 좋거나 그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잇몸 질환이 있을 수가 있고요. 갑상선 편도 이거 조심하시고, 특히 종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보기보다 통뼈를 가진 분들이 많은데 뼈가 이제 단단하거나 뼈가 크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날고진 날 나이는 어리지만 뼈마디가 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그건 병은 아니니까 몸 관리 잘했으면 좋겠고, 너무 무거운 역기를 든다든지 너무 무거운 물건을 들었다 놨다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나이 먹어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무진생 36세 이분들 말씀드리죠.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그 다음에 이사, 이동, 투자 이런 부분은 다 괜찮습니다. 금전은 괜찮고요. 문서운, 매매운, 매입운, 매각운, 이사운, 이동은 다 좋죠. 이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 했으면 좋겠냐? 생일 지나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전에 하지 마시고, 생일이 만약에 봄이다, 그럼 봄 지나서 생일이 여름이다, 여름 지나서 생일이 가을이다, 가을 지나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뭔 소리냐, 나는 지금 당장 하고 싶다. 그래도 웬만하면 생일 지나서 하는 것이 본인한테 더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뭔가 매입을 하고 싶다, 이 부분도 웬만하면 생일 지나서 하시고, 생일 전에 꼭 해야 할 것 같으면 본인 명의보다는 본인이 알고 있는 사람, 아니면 부인, 아니면 누구 뭐 형이든 동생이든 아버지든 이런 사람 앞으로 잠깐 했다가 다시 자기 생일 지나서 돌리면 되죠. 조금 세금을 물더라도 그게 더 좋습니다.
나도 모르게 신경질, 짜증, 꼬라지가 나는 운이거든요. 뭔가 뜻대로 안 되고 뭔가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은데 빨리빨리 안 되니까 나도 모르게 꼬라지가 나고 신경질이 날 수가 있어요. 조금 천천히 하시고요. 또 이분들이 상문살이 들어와요. 상문살이 들어오다 보니까 뜻하지 않게 누가 돌아가셨다, 누가 아프다, 뭐 집안에 좀 우환이 생긴다 이럴 수 있으니까 상문살 조심하시고, 특히 교통사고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상문살이 드는 해에는 교통사고도 또 많이 납니다. 특히 이분들은 하반기 때 크리스마스 전후로 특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융계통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서류 관리 잘 하시고, 은행 쪽이나 그 다음에 증권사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서류 관리 잘 하시고 고객 관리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왜냐? 서류 관리 잘못하고 고객 관리 잘못해서 거꾸로 본인들이 돈을 물어줄 수가 있고요. 보험회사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서류 관리 잘못해 가지고 물어줄 수가 있고, 뜻하지 않게 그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 좀 서류 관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남 밑에서 일을 못하는 팔자거든요. 남 밑에서 일을 못하는 팔자고 프리랜서나 자영업이나 개인 일을 하려고 하는 사주들이 많은데, 뭐 부동산에 관련됐던 컨설팅 쪽이든 아니면 영업 쪽이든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일이든 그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 꽤 있죠. 그런 쪽에 올해 일은 잘 풀리니까 상반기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것도 아니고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아직 뭔가를 지금 뜻 제대로 못 찾으셨던 분들은 그런 쪽에 일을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 쪽이나 아니면 설비 쪽이나 엔지니어 이런 쪽이나 이런 쪽, IT 쪽 이런 쪽도 잘 맞죠. 그런 쪽에 선택해서 직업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말씀드리죠. 이분들은 생식기, 신장, 콩팥, 혈액순환, 목 디스크 건강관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병진생 48세 남자분 말씀드리죠. 운수는 나쁜 게 아니고 조금 나쁩니다. 나쁘다고 하는 건 많이 나쁜 건데 조금 나쁘니까 그래도 괜찮죠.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이런 부분이 길하거든요. 파는 거, 그 다음에 매입하는 거, 문서를 잡는 거 이런 부분 괜찮고, 금전도 손실을 별로 안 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괜찮습니다. 이사, 이동, 투자 신중하게 할 것. 이사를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직을 하고 싶다. 이동을 하고 싶다.
심사숙고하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결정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분양이나 청약 이런 부분은 길하죠. 분양을 받는다, 청약을 한다. 나도 모르게 집사람이 분양을 받았어. 나도 모르게 청약을 했어. 근데 당첨이 됐어. 그러면 그대로 움직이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되고요. 주식, 증권, 비트코인은 조금 흉하죠. 손해 많이 보죠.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고, 부동산 쪽에 투자하는 부분도 잠시 잠깐 자제하시고요. 부부 갈등, 이별, 이혼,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부부간에 이혼하거나 갈등이 오거나 싸우거나 다퉈서 이혼까지 갈 수 있고 법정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형제지간에 갈등이 오죠. 돈 때문에 갈등이 오든 집안 문제로 갈등이 오든 재산 문제로 갈등이 오든 갈등이 올 수 있으니까 갈등을 잘 풀어나가시고요. 영업, 장사, 사업, 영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 조금은 부진할 수가 있어요. 뜻하지 않게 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뭐 그냥 뭐 장사를 합시고 벌려놨고 사업시고 벌려놨는데 이상하게 좀 신통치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우울해져. 그러니까 좀 다운돼 이럴 수 있는데 상반기 지나고 하반기 때는 그나마 나아집니다. 기운 내시고요. 3월 교통사고 조심하시면, 3월 달에 교통사고 수가 있는데 3월 달에 교통사고 조심하시고 5월 초상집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을 그만두면은 개고생할 수 있거든요. 직장 그만두지 마시고 다니던 직장을 계속 다니시고, 이직하고 싶으면은 잘 생각해서 이직하시고, 그렇지 않고 직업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그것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의논하고 직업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2월하고 5월 달에 낙상수가 있거든요. 산에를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계단을 올라간다든지 사다리를 올라간다든지 나무에 올라간다든지 해서 떨어져 가지고 낙상수가 있으니까, 특히 이제 산업 현장에서 일하신 분들은 낙상수가 있으니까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이제 테니스 엘보라고도 하는데 손목이 아프다, 뭐 팔이 아프다, 여기가 아프다, 뭐 이럴 수가 있거든요. 테니스 엘보 조심하시고, 특히 어깨하고 발목, 손목 조심했으면 좋겠고, 이분들이 보기보다는 몸 쓰는 일은 별로 안 할 수도 있거든요. 머리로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몸 쓰는 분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또 보편적으로는 몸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머리만 쓰려고 하고 그런 과들이 많은데, 또 입으로 먹고 살려고 하는 과들도 많은데, 근데 왜 어깨하고 발목하고 손목이 아프냐? 선천적으로 그럴 수가 있고 사주상으로 그럴 수가 있으니까, 노가다도 안 뛰고 중도동도 안 했는데 난 아프다. 그래도 이제 뼈마디가 아프다 그럴 수가 있는데 치료 잘 받으면 나을 수 있으니까요.
60세 갑진생 남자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수는 좀 나쁩니다. 이사, 이동, 투자, 보증, 대출, 주식, 증권, 비트코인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사하지 마시고요. 이동도 하지 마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보증서주나 대출 받으면 크게 손해봅니다. 자, 부동산 분쟁 일어날 수가 있는데 땅 문제나 집 문제로 그 다음에 이웃 간에 아니면 토지, 땅, 아니면 밭, 논, 산 이런 걸로 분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이 땅이 네 땅이냐 내 땅이냐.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 앞에 땅이 알고 봤더니 우리 땅인 줄 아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 땅이 아니야. 근데 그 땅을 내가 매입을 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그 땅 주인이 돌아가셨어. 그러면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알아보고 일 처리를 했으면 좋겠다. 이분들이 이제 건축을 했거나 뭔가 시설물을 졌는데 준공이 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뭔가 이제 설계가 잘못되다든지 건설을 할 때 뭔가 잘못해가지고 준공이 안 떨어질 수가 있는데, 뭐 설계 도면 그렇지 않으면 건축할 때 시설 이런 부분을 철두철미하게 해서 준공이 안 떨어지는 일을 미리 막아야죠. 준공이 안 떨어져서 낭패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돈이 묶이죠. 돈이 묶여서 힘들죠. 돈이 회전이 안 되죠. 그러면 조그마한 건물 같으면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뭐 상가라든지 빌딩이라든지 아니면 큰 전원주택 단지라든지 그런 걸 시작을 했는데 건축업자가 도망가 버렸네? 그러면 이제 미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잘 단도리 하시고요. 관재, 구설, 입설, 귀설, 소송, 재판, 형사, 민사 이런 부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쁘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관재구설이나 형사건이든 민사건이든 법적 문제든 이런 부분이 빵 터집니다. 터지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단도리 하시면 됩니다. 건강은 어지럼증, 그 다음에 혈압, 통풍, 뇌질환, 그 다음에 눈이 압이 높은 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귀염 쪽이나 귀 쪽으로 이명이 들린다든지요, 귀 쪽으로 뭐 물이 생긴다든지 이래가지고 고생할 수 있으니까 병원 가서 검사 맡아보시고요.
72세 임진생 남자분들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운수는 보통입니다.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이사, 이동 길합니다. 금전은 우리 괜찮죠. 그만큼 손실이 없다는 얘기죠. 별로 가진 것도 없다 칩시다. 그런데 별로 나가는 것도 없다. 그러면 손해 안 보는 거고, 돈이 많이 있는데 많이 나간다. 그럼 손해 보는 거죠. 근데 이분들은 금전적으로 그렇게 손해를 안 본다. 돈이 묶였으면 회전될 것이고, 못 받는 돈이 있으면 받을 것이고, 팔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팔릴 것이고, 저거 내가 사고 싶어 매입할 수 있는 근데 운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상문살이 들어와서 부인, 자식, 형제지간에 누가 아프거나 다치거나 죽을 수가 있어요. 이게 상문살이거든요. 그러면은 가서 얘를 다 갖추시고요. 평상시에 감정을 상하게 하지 마라. 누구한테? 가족이나 식구들한테. 만약에 이제 자식이 잘못해 죽었어. 그런데 자기가 뭐라고 한마디 해가지고 그렇게 됐어. 그러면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좋은 말 좀 많이 하시고, 감정 상하지 마시고, 감정 상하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생판 모르는 사람이 찾아오던 아는 사람이 찾아오던 뭐 좀 같이 해보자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번 정도 다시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왜냐, 꺼진 불도 다시 보라는 마음으로 저 사람이 왜 갑자기 나하고 뭘 해보자고 할까? 해도 괜찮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뭔지 모르게 찝찝해. 그러면 알아봐야죠. 그래서 실수를 안 해야죠. 그렇게. 그러면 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나이가 있어서 뭐 과연 그렇게 될 분이 있을지 덜어 있긴 있는데, 뭐 어디에 뭐 출마를 하라고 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감투를 한번 써보라고 한다든지, 나 생각이 없는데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술을 적게 드셔야 할 것 같아요. 술 많이 먹고 낙상이나 다치거나 그럴 수가 있고요. 쓸개 쪽이나 대장 쪽이나 췌장 쪽으로 걱정이 되거든요. 쓸개, 대장암, 췌장암 이쪽이 걱정이 되니까 몸 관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다리가 저리다, 다리가 땡긴다, 다리가 아프다 이럴 때는 허리 쪽에 문제가 올 수가 있고, 허리가 아니면 골반이겠죠. 그쪽으로 건강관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